오늘 의총은 잠시 뒤에 있을 본회의 관련한 논의 등을 위해 집립됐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팔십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어, 오늘 장소 예약이 좀 여의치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하던 데나 예결위장을 활용할 수가 없어서 어, 불가피하게 오늘 이 장소를 해서 혹시 좀 불편하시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은 어, 국정감사가 지난 칠 일 날 어, 운영위 국감을 마지막으로 어, 국감이 이십 일간의 에, 국감이 종료가 됐습니다. 이번에 국감은 우리가 여러분이 같이 결정해 주신 대로 어, 문재인 정부의 에, 무능 심판, 이거, 이 기치로 어, 이번에 국감을 치렀습니다. 저는 의원님 한 분 한 분들이 각 상임위원회에서 그 무능 국감에 맞는 어, 정책 질의와 또, 어, 날카로운 또 질타를 통해서 어, 저희들이 이번에 국감을 어, 저희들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고, 어, 유종의 미를 거뒀다고, 어, 감히 이렇게 자부를 합니다. 정말 의원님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 에, 수고하셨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한편 또 회고해보면 국감 첫날 청와대 캐비넷 뭐 문건이 나왔다 그러면서 우리 국감을 물타기하는 이러한, 어, 그 모습도 보여서 대단히 유감스럽다고 생각하고, 또 국감 중간에는 방송통신위원회의 보궐이사를 임의로, 어, 선정을 하는, 또, 어, 기존의 구 새누리당에서, 어, 추천한 인사를 강압적으로 또 심지어 가족까지 여러 가지 회유를 하는 통, 이걸 통해서, 어, 강제로 두 사람을 빼내고 보궐, 어, 이사를 여당 인사로 채용을 하고, 또 얼마 전에 에, 고영주 이사장까지 결국은, 어, 갈아치는, 또, 어, 조만간에 또, 어, 엠비씨 사장도 해임하는 이러한 그 민주당, 어, 공영방송 장악 시나리오대로 진행되는 이 모습을 봐, 보았습니다마는, 하여튼 이런 일련의 과정에서 우리가 잠시 국가 국감을, 어, 중단하는 사태까지 벌어졌던 점에 대해서는 정부 여당에 대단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하지 않을 수 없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남은 기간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 국민의 눈높이에서 어, 우리가 추구하는 이념에 따라서 어, 예산 투쟁과 어, 법률 투쟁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이 상임위원회에서 어, 예산 어, 심의가 시작이 됐고 또 어느 위원회는 이미 어제 어, 예산 심의를 어, 마친 곳도 있습니다. 하여튼 어, 이번에 그 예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어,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겠는데, 여러분들이 어, 오늘 제가 원내대책회의에서도 모두 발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각 상임위원회에서 불효불급한 예산, 또 미래 세대에 엄청난 부담을 줄 예산, 또 제대로 재정 계획이 세워져 있지 않았는데 주먹구구식으로 갖고 온 예산, 이런 여러 가지 예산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서 우리 국민 혈세를 지키고 어, 우리나라의 건전 재정을 유지시켜 나간다는 그런 어, 마음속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예산에 대해서는 과감히 손을 대주실 것을 어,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예산을 어, 다 여러분들 해보시지만 어, 예결위에서 각 상임위원회에서 증액된 것을 각 부처별 또는 상임위별로 온 것을 증액한 것을 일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그렇지만 삭감돼서 상임위원 삭감돼서 간 것에 대해서는 아마 그 예결위에서도 살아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과감히 삭감해야 될 예산에 대해서 어, 상임위원회에서 삭감을 해주셔야 예결위가 훨씬 어, 심의 과정이 쉽게 갈 수 있고 우리가 어, 삭감해야 될 예산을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임위원회에서 증액보다도 여러분이 삭감에 대해서 각별하게 신경을 써주시고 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 그 불필요, 불효불급한 예산인지 여러 가지 예산에 대해서 반드시 손을 대주실 것을 제가 어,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법안 어, 심의인데 에, 여러분들께서 어, 소관 법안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에, 해주신데, 만약에 나중에 좀 어, 쟁점 법안이라든지 또는 꼭 문제되는 그 법안에 대해서는 어, 정책위장 간의 어, 그 회담이라든지 또 원내대표 간의 회담에서 결정쳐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법안 심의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본회의가 열립니다마는 오늘 오전에 에, 원내 수석 부대표 간의 어, 긴급 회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국회의 특위를 어, 세 개 증설하기로 어, 합의를 봤습니다. 어, 지금 현재 에, 개헌특위가 만들어져 있고 또 정개특위가 만들어져 있고 평창 어, 올림픽 특위가 만들어져 있어서 이것은 지금 현재 가동 중에 있습니다.
어, 추가로 지금 세 개가 더 만들어집니다. 어, 하나는 사 차 혁명과 관련되는 특위고, 어, 여기는 국민의당에서 어, 위원장을 맡기로 했다고 합니다. 어, 또 두 번째로는 미세먼지 대책특위인데 이건 민주당에서 맡기로 했고, 우리는 어, 청년 미래특위를 어, 맡기로 이렇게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운영위원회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 시 한 오십오 분에는 제가 좀 이석을 해서 운영위원회를 운영하도록 이렇게 양해를 여러분께 사전에 먼저 어, 구합니다. 아, 그래서, 어, 다만, 아, 한 가지는, 어, 우리가 한 가지 더 특위를 가져야 되는데, 그 현재 그것이 평창올림픽 특위가 있는데, 평창올림픽 특위가, 어, 지금 현재로서는 연말까지 돼 있지만 내년 이월에 에, 그것이 개최되기 때문에 아마 이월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만은, 어, 이월에 그것이 끝나면 우리가, 어, 우리 의원님들이 요구하시고, 어, 이군현 의원님이나 몇 분이 요청하신 조선 해운 쪽에 에, 특위를 평창올림픽 특위가 끝나면, 어, 이어서, 어, 조선, 어, 해운 특위를 만들어 가도록 이렇게 저희들은, 어, 지금, 어, 가, 저 수석 간에 얘기가 되고 원내대표 간에도 얘기가 됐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오늘, 어, 여덟 명의 바른당으로 넘어갔던, 어, 의원들이 오늘 입당을 했습니다. 어, 오늘 열 시에 반쯤 입당을 하고, 어, 입당식이 아니라 입당 간담회 형식으로, 어, 해서 저도 잠깐 참석을 했습니다만은, 어, 그런 입당 사실을 여러분께, 에, 언론에서 이미 알고 계시지만 보고를 드리고, 어, 다만 오늘, 어, 현재 의총에는 현재는 참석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그것은 현재 제가 알기로는 의석 조정이, 에, 그, 쉽게 빨리 되지가 않는 거라서 의석 조정도 안 되고 그래서 또, 어, 오늘 그 입당하신 의원 몇 분들도 오늘 의총에는 어, 참석을 좀 안 하는 쪽으로 말씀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참석하지 않았다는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입당을 한 것은 사무총장이 좀 보고를 하겠습니다. 저는 입당 간담회만 가서 그분들하고, 어, 간담회에서, 어, 언급을 했다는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마지막으로 좀 시간이 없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요새 일부 그 실세 정치 검찰이 이 정치 보복이라는 칼을 휘두르면서 지금 초유의 검사가 어, 자살하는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걸 느끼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지금 여론이 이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검사 사회에서도 많은, 어, 문제 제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헌법 제이십칠 조 제사 항에 형사 피고인은, 어, 무죄 원칙을 갖고, 어, 무죄 추정의 원칙이 우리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원칙이 지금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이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어, 이 검찰이나 경찰이 비공개 수사가 원칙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는 행태를 보면 공개 수사 또 피의사실 공표 이런 것들을 일반화시키고 있어서 이것이 대단히 문제가 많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수사기관에 받는 피의자가 소환 조사를 받아서 일단 포토라인에 서면은 국민들한테 이건 구경거리, 비판의 대상거리, 저 사람은 아직 유죄인지 무죄인지 모르는데 저 사람은 나쁜 사람, 이런 아주 인식을 갖게 돼서 본인으로서는 또 본인 가족들로서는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이런 모욕적 행태를 받게 됩니다. 또 영장 실질 심사를 하면 그때 법원에 가서 또 똑같은 이러한 어려움을 어, 겪게 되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지금 제가 어, 말씀을 들어보면 실제로 검찰 소환을 받고 이렇게 포토라인에서 생중계하는 이런 것을 한번 당해본 사람들은 갔다 와서 하는 얘기가 이것은 완전히 인격살인이고 공개 처형적 행태를 벌이는 것이다 하는 것을 어, 이, 이 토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습니다만은 어, 심지어 그 장호준 검사장이 영장 실질 검사를 포기한 것도 이런 망신주기에서 어, 자기가 포기를 한 것이다, 이런 추정이 또 되고 있고, 또 이번에 어, 스스로 목숨을 끊은 변창훈 검사도 아마 어, 영장 심사 한 시간 전에 이런 극단적 선택을 한 것도 제가 보기에는 이런 심적 부담감을 어, 떨쳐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피의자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어, 저희들이 이 법무부 공보준칙에 비공개 소환 조사와 피의자 사실 공표 금지를 엄격하게 규정할 것을 어, 촉구하고, 또 여러분들이 오늘 동의를 해주신다고 한다면 형사소송법 관련 어, 되는 어, 이런 규정을 어, 저희들이 개정안을 내서 어, 피의자의 인권을 보호해주는 쪽으로 어, 우리 율사들과 협의해서 우리가 개정안을 어, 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이런 개정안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다른 의견이나 어, 좋은 게 있으면 들어주시고 없으면 이, 이것이 좀 그, 어, 개정돼야 된다는데 동의를 해주시는 걸로 그렇게 하고 어, 법 개정 추진을 어, 율사들과 같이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동, 그럼 동의를 해주시는 걸로 일단 알고 어, 율사들과 구체적인 건 협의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어, 또 두 시에 저게 있어서 어, 말씀하실 기회가 많지 못합니다만은 그래도 잠시 하실 말씀 하시고 어, 저 본회의장에 입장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고맙습니다.
네, 원내 현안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오늘 본회의 처리 예상 안건은 총 백십육 건입니다. 아, 우선 그 법안이 백십삼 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멕시코시티 지진 피해 및 위문, 위문금 객출의 건이 있는데, 어, 십일월분 수당에서 어, 일 인당 십만 원씩, 어, 객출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의 없으시죠? 네, 법률안은 백십삼 건입니다. 행정규제기본법 일부 개정안 등 백십삼 건 처리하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릴 걸로 예상이 되고요. 신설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은 아, 아까 원내대표님께서, 어, 잘 설명을 해주셔서, 어, 그렇게, 어, 설명하신 걸로 가름하고, 어, 다만 이것을 운영위원회 정식으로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본회의 직전에 한 시 오십오 분에 운영위가 소집되어 있습니다. 우리 원내 부대표님들께서는, 어, 한 시 오십오 분까지 운영위원회로 이동을 하셔서, 어, 회의에 임해 주시기 바라고, 따라서 본회의는 아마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잠정 수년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오늘 금일 본회의에서도 우리, 우리 당에서 적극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정용기 의원님께서 권력에 의한 방송 장악 저지, 이만희 의원님께서 현 정권 적폐청산에 대한 문제 제기와 무책임한 정책 사안들에 대한 지적, 그리고 정유섭 의원님께서 트럼프 대통령 방문 시에 불법 행위자들에 대한 처벌 요구 및 현 정부의 정치 보복 행위에 대한 그런 비판을 담는 내용을 하겠습니다. 어, 오 분 자유 발언 순서는 송영길 의원, 그 다음에 이어서 정용기, 이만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유섭 의원께서 해주실 텐데, 정유섭 의원님께서 아주 잘해주실 걸로 기대가 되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정상 참고하실 사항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저께, 어제 그 국회의장 주재 사 당 원내대표 회동이 있었는데, 어, 십일월, 당초 십일월 이십삼일 날 본회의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즈벡 대통령께서 방한하는 일정 관계로 십일월 이십사일 열 시에 본회의가 개, 어, 개회되는 것으로 이렇게, 어, 일정을, 어, 변경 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 그날 이십사일 날 열 시에 개의를 해서, 어, 쭉 하다가 잠시 정회하고 우즈벡 대통령 방한 연설, 국회 연설을 청취할 그런 예정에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헌법재판소장 이진성 인사청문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어, 저희들이 저 공문을 보냈는데 그 신청, 신청을, 그 신청 동의를 해주신 분이 윤상직 의원님께서, 윤상직 의원님께서 간사 역할을 포함해서 해주실 거고요. 권석창 의원님, 이양수 의원님, 송희경 의원님, 신보라 의원님께서 자원을 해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번에 어, 위원장은 더불어민주당이 하는데 진영 의원이 위원장을 맡고 한영애 의원이 간사, 강병원, 김해영, 박주민, 그리고 어, 바당에 유의동, 유의동 의원이 어, 신청한 것으로 그렇게 저희들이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예, 벌써 지금 저희 그 운영위원들은께서는 지금 이동을 하셔서 운영위원회를 어, 개최해야 될 그런 사, 상황이라서 부대표님들은 좀 이동을 해주시고 어, 그렇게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어, 간사 역할을 맡고 있어서 잠시 좀 그, 이석을 하겠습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릴 게 좀 잊어버렸는데요. 그, 전 잘 기억이 안 납니다만 얼마 전에 멕시코 지진이 크게 일어났다고 합니다. 아, 기억하시는 분 많이 계실 텐데, 그래서 어, 거기에다 조금 구호 의연금을 보냈으면 좋겠다는 게 우리 국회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이번 세비에서 조금 아마 얼마 안 됩니다. 다 얼마 안 되는데, 에, 하여튼 그 어, 멕시코 의연금으로 세비에서 조금 다 일괄적으로 조금씩 하기로 했다 하는 보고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전에 고용주 이사장까지 결국은 어, 갈아치는, 또 어, 조만간에 또 어, 엠비씨 사장도 해임하는 이러한 그 민주당 어, 공영방송 장악 시나리오대로 진행되는 이 모습을 봐, 보았습니다만은, 하여튼 이런 일련의 과정에서 우리가 잠시 국가 국감을 어, 중단하는 사태까지 벌어졌던 점에 대해서는 정부 여당에 대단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하지 않을 수 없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남은 기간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 국민의 눈높이에서 어, 우리가 추구하는 이념에 따라서 어, 예산 투쟁과 어, 법률 투쟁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이 상임위원회에서 어, 예산 어, 심의가 시작이 됐고, 또 어느 위원회는 이미 어제 어, 예산 심의를 어, 마친 곳도 있습니다. 하여튼 어, 이번에 그 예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어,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겠는데, 여러분들이 어, 오늘 제가 원내대책회의에서도 모두 바로 그 무능 국감에 맞는 어, 정책 질의와 또 어, 날카로운 또 질타를 통해서 어, 저희들이 이번에 국감을 어, 저희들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고 어, 유종의 미를 거뒀다고 어, 감히 이렇게 자부를 합니다. 정말 의원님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 에, 수고하셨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한편 또 회고해 보면 국감 첫날 청와대 캐비넷 뭐 문건이 나왔다 그러면서 우리 국감을 물타기 하는 이러한 어, 그 모습도 보여서 대단히 유감스럽다고 생각하고, 또 국감 중간에는 방송통신위원회의 보궐이사를 임의로 어, 선정을 하는, 또 어, 기존의 구 새누리당에서 어, 추천한 인사를 강압적으로 또 심지어 가족까지 여러 가지 회유를 하는 통, 이걸 통해서 어, 강제로 두 사람을 빼내고 보궐 어, 이사를 여당 인사로 채용을 하고 또 얼마 전
오늘 의총은 잠시 뒤에 있을 본회의 관련한 논의 등을 위해 소집됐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팔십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어, 오늘 장소 예약이 좀 여의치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하던 데나 예결위장을 활용할 수가 없어서 어, 불가피하게 오늘 이 장소를 해서 혹시 좀 불편하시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은 어, 국정감사가 지난 칠 일 날 어, 운영위 국감을 마지막으로 어, 국감이 이십 일간의 에, 국감이 종료가 됐습니다. 이번에 국감은 우리가 여러분이 같이 결정해 주신 대로 어, 문재인 정부의 에, 무능 심판, 이거, 이 기치로 어, 이번에 국감을 치렀습니다. 저는 의원님 한 분 한 분들이 각 상임위원회에서 쉽게 갈 수 있고 우리가 어, 삭감해야 될 예산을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임위원회에서 증액보다도 여러분이 삭감에 대해서 각별하게 신경을 써주시고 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 그 불필요, 불효불급한 예산인지 여러 가지 예산에 대해서 반드시 손을 대주실 것을 제가 어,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법안 어, 심의인데 에, 여러분들께서 어, 소관 법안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에, 해주신데, 만약에 나중에 좀 어, 쟁점 법안이라든지 또는 꼭 문제되는 그 법안에 대해서는 어, 정책위장 간의 어, 그 회담이라든지 또 원내대표 간의 회담에서 결정쳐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법안 심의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본회의가 열립니다마는 오늘 오전에 에, 원내 수석 부대표 간의 어, 긴급 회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국회의 특위를 어, 세 개 증설하기로 어, 합의를 봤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어, 각 상임위원회에서 불효불급한 예산, 또 미래 세대에 엄청난 부담을 줄 예산, 또 제대로 재정 계획이 세워져 있지 않았는데 주먹구구식으로 갖고 온 예산, 이런 여러 가지 예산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서 우리 국민 혈세를 지키고 어, 우리나라의 건전 재정을 유지시켜 나간다는 그런 어, 마음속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예산에 대해서는 과감히 손을 대주실 것을 어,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예산을 어, 다 여러분들 해보시지만 어, 예결위에서 각 상임위원회에서 증액된 것을 각 부처별 또는 상임위별로 온 것을 증액한 것을 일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그렇지만 삭감돼서 상임위원 삭감돼서 간 것에 대해서는 아마 그 예결위에서도 살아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과감히 삭감해야 될 예산에 대해서 어, 상임위원회에서 삭감을 해주셔야 예결위가 훨씬 어, 심의 과정이.